애터미 에센셜 오일은 향기가 뇌로 전달되기까지 단 0.2초가 걸린다고 합니다. 후각을 시작으로 뇌로 전달된 향기는 우리의 몸속으로 빠르게 퍼져나갑니다. 애터미는 물 한 방울도 일체의 다른 불순물도 섞지 않은 100% 유기농 에센셜 오일만을 담았습니다. 치료제와 방향제로 널리 사용되어 온 전통적인 치료법입니다. 치료제와 방향제로 사용되었습니다. 마음에 작용하고 몸에 작용하고 피부에 작용합니다. 원료부터 완제품까지 모두 유기농 인증을 받았으며 51년 역사 프랑스 전문 회사가 제조하였습니다. 마사지, 전신 및 반신 목욕을 할 수도 있고 증기 흡입도 할 수 있습니다. 흡입하거나 목욕하거나 향기, 그 다음에 마사지 등에 이렇게 고루 사용할 수 있으니까 요즘 현대인들은 스트레스와 심신이 이렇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안정감을 유지하고 스트레스 해소에 아주 효과가 있는 아로마 오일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이거는 페퍼민트 향인데 0.2초 만에 전신으로 퍼진다고 하니까 스트레스, 그 다음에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한번 살짝 맡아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애터미 에센셜 오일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